우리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21절부터 30절까지 보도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21절에서 30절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내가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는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그들이 말하되 네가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하시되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둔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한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아멘. 영적 술래잡기, 영적 술래잡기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릴 적 우리 친구들과 또 동생들, 형, 누나들과 함께 놀았던 기억들을 생각해 보면 남자들은 구슬치기라고 기억나신가요? 그리고 맨 바닥 흙바닥에서 땅 따먹기를 하기도 하고 또 나이 먹기, 비석치기 여러 가지 게임이 있었는데 남자들과 여자와 함께 할 수 있는 놀이 중에 하나가 술래잡기라고 있었습니다. 많은 그 술래를 제외하고 다른 사람은 환한 곳에서 다 볼 수 있게 하고 술래만 눈을 가렸죠. 그래서 술래에게 잡히지 않기 위해서 구석구석 피해 다니고 또 요리조리 피해 다니면서 짓궂게 놀리기도 하고 또 술래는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우왕좌왕하는 모습이 참 큰 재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면 어찌 보면 술래잡기 같아요. 우리는 모든 것을 다 보고 있고 알고 있지만 어떻게 된 것인지 그들은 눈이 가려져서 도무지 앞을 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앞에 놓고도 우왕좌왕하면서 잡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듣고 있으나 듣지 못하고 보고 있으나 보지 못하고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그들은 태연하게 기도하고 율법을 외우고 또 무섭도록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갑니다. 구제도 하고 제사도 드리면서 그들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눈이 가려져 있던 것이죠.
신앙생활 한다는 게 무엇일까? 사실 신앙생활은 종교적인 의식이 익숙해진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신앙이란 것은요, 눈이 열리는 것이고 귀가 열리는 것이고 그리고 머리와 마음 그리고 가슴으로 깨닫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회심이라고 하겠죠. 새로운 눈이 열렸기 때문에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것, 귀가 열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귀가 생기는 것, 마음문이 활짝 열렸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그 마음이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에 마음을 완전 돌이키는 회심이라고 우리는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눈이 보이지 않았지만 이제 그분과 교제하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것이고, 감 잡게 되는 것이고, 또 촉이 예민해지는 것이고, 그리고 그분과 친밀한 언어와 문법이 생기는 것이 사실 신앙생활이라고 우리는 부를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안에서 영적 순례를 함께 잡아보도록 하고 싶은데요. 21절 한번 말씀 보면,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말씀합니다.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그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갈 수 없을 것을 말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지금 간다라고 하는 것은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유대인들은 눈이 가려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간다? 간다. 이건 죽는다라고 이제 표현하고 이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22절 계속 보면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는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라고 또 자살한다라고 밖에 소리를 듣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눈이 가려지니 귀도 다르게 듣고 있는 것이죠. 사실 예수님께서 너희 죄 가운데 너희가 죽는다라고 했지만 그거는 듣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가는 곳을 너희가 가지 못한다는 소리만 듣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지 들어야 할 소리는 듣지 못하는 영적 순례 모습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의 말을 깨닫지 못한 유대인들에게 그들의 오해를 밝히시는 게 23절인데요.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래와 위, 그리고 이 세상과 하나님 나라를 대조하고 있는 것이죠. 육체와 영, 어찌 보면 어둠과 빛들을 완전히 대조하고 있습니다. 눈을 가린 순례로 있는 것인가? 아무것도 보지 않는 그 순례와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는 나머지 사람들처럼 이제 비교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찌 보면 교회 다닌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를 바 없이 살아갈 다른 이유는 영적인 소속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일 것입니다. 영적인 소속이 다르니 세계관, 가치관이 완전 다른 것입니다.
세상적인 어떤 가치관을 따라 살다 보니 돈을 쓰는 방식, 돈을 버는 방식도, 쓰는 방식도, 자녀를 양육하는 방식도, 그리고 사업하는 방식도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이것은 소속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땅에 소속된 사람은 땅의 방식으로 살 것이요, 하늘에 소속된 사람은 하늘의 방식을 따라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이 오지 못한 이유를 말하는 게 24절인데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죠. 여전히 유대인들은 눈이 가려진 것이죠. 지금 눈앞에 떡하니 메시아가 와 계시는데 그들은 언젠가 하나님이 오실 메시아가 나타나서 자신의 유대인들을 이제 구원해 줄 것이다, 포로 상태에도 구원해 줄 것이다 라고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착각하고 있는 것이죠. 영적 순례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을 유대인들은 용납하지 못했는데요. 이제 감히야 이제 하나님, 예수님이 자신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제 표현하는 것을 보면서 이제 깜짝 놀라며 묻는 것이 25절입니다. 25절 보면 그들이 말하되 네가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해 온 자니라 말씀합니다. 네가 누구냐라는 것은 사실 정체를 밝혀라죠. 감히 너가 누구길래 죄를 말하고, 너가 누구길래 도대체 심판의 권한을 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느냐라고 지금 따지고 묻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요한복음의 질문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 스스로가 자신을 드러내는 것과 동시에 사람들은 네가 누구냐예요. 너는 누구냐? 그러면 우리가 요한복음을 읽을 때에도 우리가 늘 바라보는 질문은 예수님은 누구신가예요? 예수님은 도대체 누구신가를 계속 질문하면서 읽어갈 수 있겠죠. 이에 대한 대답이 예수님이 태초부터 함께 하셨던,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러 온 자, 이것을 사실 요한복음 1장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네가 누구냐라고 했을 때 나는 태초부터 말씀으로 계셨던 자라고 표현합니다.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그래서 예수님이 나는 무엇이다라는 표현이 7번이 나옵니다. 그게 6장부터 나오는 게 나는 생명의 떡이다. 8장에서는 나는 세상의 빛이다. 10장에서는 양의 문이다. 그리고 선한 목자다. 그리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그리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참 포도나무다. 세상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눈에 가려진 그 순례들은 네가 누구냐는 질문 속에서 예수님은 나는 이런 사람이다, 이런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계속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계속 말씀하는데 유대인들은 순례처럼 예수님을 깨닫지 못하는데 27절도 계속 보면요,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눈이 가려졌기 때문이겠죠. 또 그렇게 계속해서 예수님의 그들이 이해할 때가 올 것을 말하는 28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둔 후에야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한 줄도 알리라. 자, 여기서 너희는 누군가요? 지금 예수님 앞에 있는 유대인들이겠죠. 눈이 가려진 유대인들입니다. 온갖 흉계와 모략을 가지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예수님을 공격하는 자들입니다. 결국 나중에 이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는 어떤 범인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요. 또 군사들을 풀어서 예수님을 완전히 지키도록 하는 게 이제 너희인 것이죠. 자, 그러면 너희가 그들인데 인자를 둔 후에, 인자가 들릴 때가 뭐냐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매다는 것을 인자가 들릴 때라고 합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승천하신 그 메시아의 그 사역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뿐만 아니라 예수님 주변 사람들도 눈이 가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너희가 인자가 들릴 때까지는 알지 못한다. 그런데 사실 유대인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주변 사람들도 눈이 완전히 가려졌었죠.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 그 상황 속에서도 막달라 마리아나 또 베드로도 여전히 두 눈이 가려져서 빈 무덤에서 똑똑히 보았지만 믿지 못하고 있는 모습들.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갔던 그 제자 요한도 예수님의 부활을 당장은 믿지 못합니다. 막달라 마리아를 통하여서 주를 보았다는 메시지를 다른 제자들도 들었으나 그 제자들도 눈이 가려져서 듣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제자 도마도 도무지 만져보지 않고 보지 않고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이죠. 예수님의 주변에 있던 사람들도 모두가 다 영적 순례로 있는 모습들, 유대인들과 함께 동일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제자들이 결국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고 메시아로 믿을 수 있었던 방법 딱 한 가지는요, 주님을 만났을 때입니다. 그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났을 때에 그들의 눈이 완전히 열리는 것이고, 그리고 귀가 열리는 것이고, 마음문이 활짝 열렸던 것이죠. 더 이상 손에 못자국이나 옆구리에 창자국을 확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부활의 순간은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나의 주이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모두가 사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나 혹은 가족 중에 예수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을 때 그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설명을 한다고, 증명을 한다고, 우리가 설득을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을 앞에 두고도 메시아를 깨닫지 못하는 것이 유대인들이었고, 예수님과 일거수일투족으로 함께 지내왔던 제자들조차도 이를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결국 인격적으로 그들이 메시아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그들의 삶이 완전히 바뀌는 것이고, 눈이 열리는 것이고, 귀가 열리는 것이고, 마음이 활짝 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설명을 하기보다 증명을 하기보다 설득을 하기보다 하는 것은요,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것, 그리고 만날 수 있도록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소개하고 안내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 돼야 되는 것이죠. 다음 세대를 믿음의 세대로 세우기 위해서, 또 우리 가정이 여호와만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자녀 세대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만날 것인가를 기도하고 고민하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사실 저부터가 목사로 살아가지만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때도 있고, 그리고 주일에 설교를 들으면 주일 저녁에 보통 가정 예배를 하는데 그 말씀을 들었던 것을 가지고 또 가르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아이들이 설명을 하는 것, 또 설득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아이들이 주일에 나와서 예배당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 어떤 캠프를 통하여서 VBS를 통하여서 어떤 모임을 통하여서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게 해준 어떤 중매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떤 부모의 역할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제가 이들을 구원할 수 있는 어떤 자격도 없을 뿐더러, 그리고 이들을 설득할 힘도 없다는 것은 저는 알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하나님을 더 만날 수 있을 것을 고민하고 그리고 계속 안내하는 것이 저희의 역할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을 만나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건 저는 확신이 있고 행복하게 의미 있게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것. 모든 사람이 그 죄인인 것을 영적 순례를 할 수 있는데, 영적 순례의 자리에서 영적 원래의 자리로 돌이킬 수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례인 우리는요, 우리의 삶을 그리고 우리 자녀를 인도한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리고 되게 하신 분도 예수님이라는 걸 믿고 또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전하는 것, 그리고 그들을 만나게 해주는 것, 우리의 사명이고 소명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살아갈 때에도 믿음의 눈이 열릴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우리 가정, 자녀들, 손주들까지도 우리가 설명할 수 없고 증명할 수 없고 설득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연약한 모습이지만, 정말 그 아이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자녀들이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그들의 눈이 열리고 마음이 열리고 그리고 귀가 열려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참된 복을 누리고 그리고 믿음의 가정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